OSP 자료는 문지표의 별지를 활용하시면 됩니다. 잘 생각해봐. 자동차도 이, 삼 년 탈 거면 관리가 따로 필요 없잖아. 근데 십 년 이상 타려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지. 그렇다면 요즘 누구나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에 비해 먹거리도 많고 이것저것 챙겨 먹는 것도 많은데 몸은 예전 같지 않고 피곤하다고 자주 말하지. 최근 내가 그랬거든. 젖은 솜이불 마냥 축축 늘어지는 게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. 그때 때마침 지인 소개로 건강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나한테 딱 맞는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그들이 추천해준 제품을 일단 한번 먹어봤어. 근데 진짜 알고 먹으니까 효과가 확실히 다르더라고. 그게 뭔지 너한테 얘기해 줄게. 음식을 먹으면 기운 나는 게 정상이잖아. 근데 사람들이 예전보다 더 많이 더 자주 먹는데도 자꾸 피곤하다 그래. 그게 바로 대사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래. 우리가 먹는 음식이 에너지로 쓰이려면 반드시 대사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문제는 현대인들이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해서 대사가 안 돼. 그래서 늘 피곤한 거야. 요즘 사람들이 종합 영양제 많이들 먹잖아. 근데 놀라운 건 영양제 먹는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여전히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다네. 한마디로 효과적으로 흡수가 안 된다는 거지. 이왕 먹을 거면 흡수가 잘 되는 제품으로 똑똑하게 잘 골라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흡수력이 좋다는 카탈리스를 추천받아 먹어봤는데 와, 이건 진짜 확실히 피곤함이 덜하더라고. 확실히 나도 나이를 먹나 봐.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. 똑같이 먹는데도 어느 순간 뱃살이 자꾸 나오고 억울한 건 굶어도 뱃살이 나오네. 근데 그게 호르몬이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이래. 현대인들은 늘 스트레스 상황이잖아. 가뜩이나 호르몬도 부족한데 스트레스가 많으면 호르몬이 점점 더 고갈돼. 그렇다고 인공적인 호르몬제를 먹는 건 조심스럽잖아. 그래서 우리 몸이 스스로 부족한 호르몬을 채워주고 또 남은 호르몬은 전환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고안된 제품이 있다고 해서 지금 먹고 있거든. 사실 남자도 갱년기가 오더라고. 그 남자들이 오는 갱년기는 주로 우울감, 또 무기력 뭐 이런 거로 온 거지. 남성 호르몬이 부족해지니까 실제로. 그런데 이, 이 제품을 먹고 나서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 우울감이라든가 의욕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좋아지면서 이 제품 효과를 확실히 보고 있어요. 그래서 프로스란 제품도 참 내 몸에 잘 맞는 것 같아. 우리가 칠십이 년 쥐띠잖아. 올해 마흔아홉이야. 장동건, 이정재가 마흔아홉인가 알아? 그래도 이왕이면 같은 값이 우리도 그 친구들만큼 젊어 보이면 좋잖아. 쇠가 산소랑 만나면 녹이 슬지. 모든 건 산소랑 만나면 녹이 슬는데 우리 몸도 마찬가지래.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막으면 우리 또한 노화를 막고 오랫동안 동안과 멋진 외모를 가질 수 있는데, 그래서 젊게 살려면 활성산소를, 그러니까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항산화 영양소를 필수로 먹어야 된다는데, 실제 이 제품을 오래 드신 분들을 보니까 주름도 없고 나이가 가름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에이오란 제품은 나도 요즘 꼭 챙겨 먹고 있어.
젊어지고 이뻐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아프지 말아야 하잖아. 백 세 시대 건강이 화두다 보니 요즘, 요즘 뭐 방송마다 건강 프로가 많은데 나도 엄지의 재앙이란 프로를 자주 보는데 어떤 약사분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더라고. 우리 몸은 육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포마다 더듬이가 나 있다네. 한 개의 세포에 더듬이가 십만 개씩 나 있으면 건강한 거고 삼, 사만 개면 피곤하고 감기도 잘 걸리고 살도 찌더라는 거야. 만약 만 개 미만이면 그때부터 이미 질병이 걸렸다는 거지. 도대체 더듬이와 건강에 무슨 연관이 있는지 그러할까? 아무리 값비싼 산삼을 먹어도 효과를 보는 사람이 있고 화장실 좋은 일 시켜준 사람이 있는데 예전에는 다 체질 탓으로 돌렸지만 우리가 먹는 영양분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야 쓰일 수 있는데 더듬이가 없으면 흡수 자체가 안 된다는 거야. 또 각종 첨가물과 오염된 환경에 노출된 우리 몸은 독소 배출 능력이 정말 중요한데 세포의 더듬이가 충분하면 독소가 몸에 쌓이지 않게 잘 배출한다는 거야. 마지막으로 몸이 건강하려면 면역이 좋아야 한다는 말 자주 들어봤지? 더듬이가 빼곡히 세포를 둘러싸고 있어야 감기 바이러스나 박테리아, 암세포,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것들이 아무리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도 잘 물리친다고 하네. 결국 좋은 건 흡수하고 나쁜 건 쌓이지 않게 그때그때 잘 배출하면서 면역 체계가 효과적으로 작동하면 아플 일이, 아플 일이 없어졌다는 거, 없어진다는 거지. 이 더듬이를 만들어주는 것을 당 영양소라고 하는데 매나테크에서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육천여 가지 식물을 조사해서 이 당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공급하는 엠브로토스라는 제품을 유일하게 판매하고 있어. 실제로 먹어보니 면역에 정말 탁월하더라고. 각각의 제품을 낱개로 구매하면 이십칠만 구천사백 원인데 패키지로 선택하면 이십삼만 이천 원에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한 번에 먹기 쉽게 다 포장이 되어 있어서 가지고 다니면서도 섭취도 아주 간편해. 여기에 욕심을 좀 낸다면 현대인들이 다 피곤하잖아. 근데 대부분 간 때문이거든. 가뜩이나 해독할 일도 벅찬데 간이 지쳐있으면 좋은 걸 먹어도 효과가 더딜 수 있으니 간 해독과 간 기능을 도와주는 트루퓨어와 같이 먹으면 만족도가 높더라고. 내가 알차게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 너도 한번 먹어봐.